다이어트주아, 안녕하세요. 명확한 숫자가 떨어지는 걸 정말 좋아하시는 여러분들, 하지만 음, 여러분들한테 돈을 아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제가 한참 이제 공복 혈당을 많이 재던 시기가 있었잖아요. 잠을 진짜 못 자고 식단을 깔끔히 하는데도 혈당이 도저히 조절이 안 될 때, 그때 저는 이제 공복 혈당을 보면서 아, 내가 차라리 잠을 더 잘 자면은 내가 이 음식을 먹을 때 스트레스가 내려가는구나, 그런 거를 파악하기 위해서 혈당을 재본 건데, 이런 큰 의미를 모르고 그냥 공복 혈당만 낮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혈당만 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당뇨 환자도 아니고 인슐린을 투여해야 되는 것도 아닌데 연속 혈당 측정기 이런 거를 절대 살 필요가 없어요. 그런데 여러분, 그 제가 또 이제 밥줄 끊어먹는 소리인데 아, 아무도 광고를 받을 데가 없어요. 저도 예전에 돈을 많이 써봤기 때문에 혈당, 혈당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말초 신경 끝에 있는 손끝 혈관에 있는 이 피 가지고는 정확한 우리 몸속에 돌아가는 혈액의 혈당 자체를 잴 수가 없어요. 애초에 원리가 말이 안 돼요. 정맥 혈관에 흐르고 있는 혈당과 이 말초를 찔러가지고 나오는 혈당은 엄연히 그 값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로 유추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 이 수치에 집착하실 필요 없고 변화 추이를 조금 보는 그 정도 용도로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뭐 말초혈관 같은 경우는 비타민씨 같이 이렇게 포도당 분자 비, 비슷한 것만 먹어도 혈당이 오르는 그런 원리도 있기 때문에 혈당기는 그냥 혈당치 가장 저렴한 거 쓰셔가지고. 그리고 두 번째는 케톤이에요. 여러분들이 이제 혈당 재는 재미에 들리셔가지고 케톤을 너무 많이 재고 계세요. 혈액 케톤지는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. 여러분이 그 돈을 아끼면은 목초육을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케톤을 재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. 소변 케톤, 혈액 케톤, 그 다음에 어, 네. 그, 에, 에, 호흡 케톤이 있어요. 호흡 케톤. 이 세 가지 케톤, 내가 살이 잘 빠졌을 때 혈중 케톤이 높았다? 그것도 아니고요. 내가 살이 잘 빠졌을 때 호흡 케톤이나 소변 케톤이 높았다? 그렇지도 않습니다. 소변 케톤이라는 거는 뭐냐면 가장 저렴하게 접근할 수 있는 건데, 쉬아를 묻혔을 때 이 쉬아 색깔이 묻은 케톤지가
엄청 짙은 자주색을 띠느냐, 아니면 핑크색을 띠느냐, 아니면 무색을 띠느냐, 이 차이로 강도를 구별을 하는 거예요.
근데 케톤 요증이 있는 사람들이 병적으로 이 내가 병에 걸렸나 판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지, 그게 어느 정도 핑크색을 띠고 아니면은 엄청 짙은 자주색을 띈다고 해서 내가 살이 더 잘 빠지는 것도 아니에요. 호흡 같은 경우도 칠, 팔, 삼십 이렇게 높은 수치가 나온다고 해서 살이 잘 빠지는 것도 아니에요. 그 케톤이 소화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불면은 이 수치가 높게 나와요. 내가 운동을 가가지고 에너지를 쓰고 살이 빠지겠죠? 그때부터 이 호흡 케톤이 내려가기도 하고, 그러니까 소변 케톤이랑 호흡 케톤은 내가 몸 안에서 쓰고 남아서 잉여로 발생되는 케톤이 나오는 수치고, 혈액 케톤이 그나마 정확한데 어, 그때는 대량으로 샀으니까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정도 샀으니까 백 장 이상은 찔러본 거거든요. 제 체중이랑 혈중 케톤 농도랑 이 비례성을 본 결과 그것도 전혀 비례성이 없었어요. 왜냐면 내 몸 안에서 쓰고 남은 지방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지방대사를 하고 있는지, 케톤이 아예 영이 나오면은 지방대사를 안 하고 있구나, 나는 아직 지방대사 하려면 멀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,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아, 내가 지방을 먹었는데도 대사가 안 되고 이게 계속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케톤 수치가 너무 높게 나오는 경우는 내가 지금 소화되지 않는 정도로 그 이상의 케톤을 먹고 있고 내가 먹은 만큼의 지방을 소화시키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, 이 수치가 높으니까 나는 살이 잘 빠질 거야? 이거는 절대 잘못된 공부를 제대로 해보지 못한 상업가들의 마케팅이에요. 그러면은 이 감량이 어느 때 높아지냐? 버터 엄청 먹을 때, 엠씨티 엄청 먹을 때, 고지방육 엄청 먹을 때 이 수치가 높아지거든요. 그럼 일반인들은 이거를 해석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어? 이 전문 업체에서 이 수치가 높으면 살 잘 빠진다고 했어. 어? 근데 고지방육 먹을 때 수치가 높네 하면서 자기가 소화할 수 있는 양 이상의 지방을 먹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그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? 살로 남겠죠. 그리고 지방에도 독소가 있는데 독소가 쌓이겠죠. 이거 한번 제가 재볼게요. 저는 지금 사 일 동안 거의 무탄수화물 카니보어를 하고 있고, 저는 이거를 잴 때마다 이렇게 영 점 영이 나와요. 내가 쓸 수 있는 정도의 케톤만 먹고 있거나, 제가 아직 그 전에 당대사에 익숙한 몸이라서 케톤을 못 돌릴 수도 있는 거고, 해석의 여지는 분분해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한 일 년 정도 이후로부터는 식단을 깔끔히 해도 늘 영이 나오거나 뭐 영에서 일 사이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, 내가 어느 정도 딱 내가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케톤만 먹고 있어서 잉여되지 않는 케톤이 검출되지 않는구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호기심 천국이라서 자꾸 혈당이랑 케톤 재보는 거 너무, 어, 지식에 대한 갈망이라서 배움은 정말 응원하지만 제가 사라는 것만 <laughs> 사세요. 내가 이미 돈을 다 써봤어. 오늘은 혈당기와 케톤에 집착할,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에 대한 영상이었어요. 다음에도 여러분 호주머니 아껴드리러 올게요. 안녕.